일이었어요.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여기 보니까 사전에 신청하신 분들이 대구 문화예술을 활성화시키겠다는 비전으로 지금 문화예술 마케팅이랑 기획을 많이 홍보를 하고 있고요.
재기발랄하고 재미있는 본인들의 경험담을 중심으로 이 사업의 취지와 의의를 설명을 재미있게 해주는 그런 사업 설명회가 될 것입니다. 이 과정에 참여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이런 사업 설명회를 통해서 사회적 기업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시고 어떻게 참여하고 어떻게 함께 할 수 있는지를 많은 도움을 얻으시리라 봅니다.
바뀌었다고들 하는데 요즘 뭐 공군에서 폐자전거 재활용, 이 버려진 자전거들을 다시 어떻게 좀 숨을 불어 넣어서 그 자전거들이 다시 이제.